삼, 이, 일.
네, 오늘은 이제 직장 내 괴롭힘이 발생하고 나서 피해자가 가해자에게 뭐 손해배상 청구도 가능한지 이런 부분을 좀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, 이게 제가 상담을 하다 보니까 가해자에게 뭔가 더 할 수 있느냐, 그중에 뭐 손해배상도 가능하냐, 이런 것들을 생각보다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.
저도 상담하면서 이제 사용자에게 괴롭힘 신고를 하고 인정이 돼서 가해자가 징계를 받아도 아, 이걸로는 좀 부족하다. 내가 가해자에게 직접적으로 뭘 좀 더 할 수 있느냐. 나는 아직 분이 풀리지 않았다.
음.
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그래서 뭐 민사소송이나 아니면 뭐 형사고소 뭐 이런 것들도 가능하냐, 내가 뭐라도 더 해야겠다, 뭐 이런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뭐 손해배상 청구나 이런 것들은 제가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편인데, 그분들이 원하시는 만큼의 이제 금액이 나오는지가 좀 쟁점이 좀 될 것 같아요.
음. 네. 저희들이 했던 사례나 뭐 다른 사례들을 살펴보면 사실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손해배상이 인정이 됐을 때 한 오백만 원 전후로 금액이 정해지는 것 같아요.
음.
물론 이제 정도가 굉장히 심한 괴롭힘이거나 피해자가 받은 피해가 뭐 상식 이상으로 좀 클 때, 그때는 좀 금액이 더 높아질 수 있지만 일반적인 괴롭힘 사건 같은 경우는 한 오백만 원 전후로 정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음. 제가 뭐 직장 내 괴롭힘 사건을 했던 분도 그 이후에 이제 손해배상 청구를 하신다고 했는데, 아, 그래서 한번 여쭤봤어요. 얼마 청구하셨어요? 했는데 삼천만 원을 청구했더라고요.
음.
실제 사례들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, 제가 뭐 판결문들이나 뭐 이런 좀 알려진 사례들을 좀 찾아보니까 제가 봤던 사례 중에는 이제 뭐 어떤 외국계 회사에서 있었는데 상사가 욕설과 뭐 뒤통수를 많이 때리는 이런 이제 괴롭힘을 했어요. 뭐 외국계여서 그런지 영어로 욕을 했더라고요. 그래서 막 이렇게 판결문에 이제 뭐 F로 시작하는 욕들이 막 이렇게 나와 있던데, 이제 그런 욕들을 한두 번 한 게 아니라 뭐 여러 번 좀 했고, 가해자 때문에 이제 피해자분은 이제 병원도 다니고 막 이랬는데, 그래서 한 이천만 원 넘게 좀 청구를 하신 것 같던데, 실제 법원에서 보니까는 구백만 원을 네, 손해배상금으로 인정을 했더라고요.
아. 음.
욕설이 좀 반복되고 이런 것들이 고려가 된 것 같아요.
또 제가 봤던 다른 사건은 이제 대학에서 교수를 자택 대기 발령했던 사건인데요. 위자료가 무려 삼천만 원이나 인정이 되었습니다. 이 사건은 교수를 자택 대기 발령하기 전에도 부당하게 두 차례나 파면하는 등 좀 지속적인 괴롭힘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이것들이 좀 괘씸죄로 작용하지 않았나, 그래서 이렇게 높은 어, 손해배상 금액이 인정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.
저도 이제 같은 사건 좀 내용 봤었는데 파면이나 이런 것들을 여러 번 했더라고요. 그래서 이미 이제 파면은 잘못됐다라고 했는데 복귀시켜 놓고 또 이제 파면시키고 또 이제 복귀시켜 놓고 이제 일도 안 주고 뭐 이런 좀 나쁜 행동을 했기 때문에 손해배상금이 좀 커졌던 것 같고, 업무 안 주는 사례들이 좀 많이 있더라고요.
음.
업무 배제라고 보통 많이 하는데, 그래서 그런 사례들 보니까는 대기실에서 한 이 년 넘게 대기만 하셨던 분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운전기사였는데, 운전기사면 이제 어떤 차를 운행을 해야 될지 차를 이제 배정을 해줘야 되는데, 차량을 배정을 계속 안 해주고 한 이 년 구 개월인가 넘도록 이제 계속 대기실에서만 아침에 출근해서 하루 종일 기다리는 상황들을 만들었었는데, 이런 것들이 인격권을 침해를 한 거다라고 판결이 있었고, 이제 손해배상금 같은 경우는 오백만 원이 인정이 됐었습니다.
또 다른 사건은 이제 공공기관에서 어떤 직원이 이제 내부 고발을 했는데 신고를 당한 상급자가 내부 고발을 한 직원에 대해서 인사고과를 최하로 부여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에 대해서 이제 그 내부 고발을 했던 직원이 손해배상을 청구했는데 사용자가 이제 천만 원을 배상하라는 판결을 받았습니다.
근데 이 사건은 좀 사실 이해가 안 됐던 게, 그 가해자는 손해배상 책임이 없다라고 나왔어요. 이게 이분이 이제 가해자랑 공공기관, 이제 사용자 두 피고에게 얼마를 이제 청구했는데, 법원에서는 그 인사고과를 직접 한 부분에 대해서는 불법행위나 이런 것들은 보진 않았는데, 사용자의 책임만 좀 인정을 해가지고 조금 이해는 안 되긴 했지만, 뭐 손해배상금은 뭐 일반적인 사건보다는 좀 많이 결론이 나왔던 것 같아요. 저희가 몇 가지 사례들을 좀 말씀을 드렸는데, 어떤 거는 뭐 오백만 원, 어떤 사건은 또 막 삼천만 원, 이런 식으로 위자료나 이런 것들이 책정되는 게 천차만별인 게 사실인 것 같고, 결국 이제 이런 정신적 손해를 법원에서 이제 어떤 기준에 따라서 좀 책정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.
그래서 법원이 이제 판단하는 기준을 보면 일단은 이제 기간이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피해가 발생해서 이분이 계속 뭐 힘들었던 기간이 얼마나 되는지, 그리고 정신과 치료를 받았다면 그 치료를 받은 기간은 얼마나 되는지, 또 그 정신과 진단을 받은 상병명이나 뭐 그 정도에 대해서도 판단을 하는 것 같고요. 정신적 피해는 사실 물리적으로 판단을 하거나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 진단 내용, 치료 기간을 통해서 이 손해가 얼만큼 된다, 그래서 얼마를 배상해야 한다, 이렇게 산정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.
저도 좀 비슷한 생각인데요. 그러니까 일반적인 이제 뭐 금전적인 손해다라고 하면은 어떤 행위가 있기 전에 나의 재산 상태와 그리고 행위가 있고 나서의 재산 상태, 사실 이렇게 차이 금방 드러나거든요. 이런 식으로 쉽게 손해를 산정을 할 수가 있는데, 이 정신적인 측면은 그 행위가 있기 전에 나의 정신 상태와 이후의 정신 상태를 사실 객관적으로 비교를 할 수는 없기 때문에, 저는 결국 남는 거는 치료 기간, 아니면은 뭐 의무 기록, 아니면 진단서, 뭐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나오는 추정할 수 있는 상황들, 그리고 이것 때문에 내가 일상생활을 제대로 하지 못했다라는 여러 가지 정황들을 통해 가지고 위자료를 산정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, 뭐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.
음. 사실 직장 내 괴롭힘이라는 거는 종류가 굉장히 여러 가지잖아요. 그 행동하는 방식도 굉장히 사건마다 다르고, 그래서 어떤 괴롭힘이 좀 더 위자료가 많이 산정이 되고 손해가 더 크다라고 판단되는 기준이라는 게 좀 있을까요?
욕설은, 폭언은 뭐 이런 식으로 좀 그 행위에 따라서 금액이 좀 변동이 있거나 이러면 좋은데, 제가 봤을 때는 그 행위의 종류보다는 그 양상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. 어쨌든 이제 정신적 손해를 산정하는 것은 나의 인격권이 얼마나 침해됐는가, 이런 것들을 금전적으로 산정을 하는 거기 때문에 뭐 같은 행위라도 몇 번 반복이 됐는가, 아니면 어떤 사람들 앞에서 어떤 행위를 했는가, 아니면 그 사람의 이제 사회적 지위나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이런 사회적 지위가 있는 사람이 이런 상황에서 이런 일을 겪었을 때 인격권 침해나 이런 것들이 더 심할 것 같다, 이런 식으로 좀 판단을 하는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행위가 발생한 뭐 경위, 반복성, 양상 뭐 이런 것들이 더 아무래도 이제 금액이나 뭐 이런 부분에 영향을 좀 더 많이 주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들긴 했습니다.
그리고 이제 앞서 살펴본 사례들을 생각하면 행위자의 고의성도 좀 그 손해배상 금액에 영향을 주는 것 같습니다. 아까 봤던 대학에서 고의로 이제 그 교수를 두 번이나 계속 반복해서 파면을 했다가 또 다시 돌아왔는데도 대기 발령을 했던 이런 사건들을 보면 되게 이례적으로 삼천만 원의 위자료가 인정이 됐었잖아요. 그런 걸 보면은 어떤 과정에서 뭐 실수로 한 일이냐 아니면 고의로 괴롭히기 위해서 한 일이냐 이런 것도 좀 법원의 판단에 영향을 주는 것 같습니다.
근데 이제 이런 법률 사건에서 이 생각보다 이 고의성이라는 것을 입증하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. 보통 이제 우리가 막 일상생활에서 너 고의로 그런 거 아니냐 이런 것들을 이제 쉽게 얘기할 수 있는데, 법원에서는 어쨌든 이 고의나 과실 이런 부분들을 좀 차등해서 보고 있기 때문에 이 고의성을 입증하는 것이 좀 어려운 부분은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여러 사건들을 보면은 조금만 신경을 썼더라도 알 수 있을 정도다, 이런 거는 많이 고의로 보더라고요. 그래서 뭐 앞에 왔던 사건도 그렇고 뭔가 다른 기관에서 아, 이거는 잘못된 행동이다, 아니면은 사용자가 아, 이런 행위를 더 이상 하지 마라, 괴롭힘이 맞다라고 이미 경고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또 그런 행동을 했다라고 하면은 사실 그런 거는 과실로 보기는 어렵잖아요. 그래서 본인이 충분히 이런 것이 잘못된 행동이라는 것을 알고 또 했다면은 충분히 고의성이 있다라고 볼 수 있고 사건에도 충분히 영향을 많이 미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지금까지 이제 사례와 위자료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, 직장 내 괴롭힘 사건으로 피해자가 피해를 받았다면 거기에 책임이 있는 사람은 당연히 이제 가해자가 있을 수 있고 직장을 만든 사용자도 어느 정도 책임이 있다고 보는데, 그럼 위자료를 청구할 때 이 둘 중에 누구에게 청구를 해야 하는지도 사실 좀 크게 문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가해자는 당연히 들어가야겠죠. 어쨌든 가해자는 불법 행위를 한 당사자이기 때문에 그 사람은 손해배상을 해야 될 의무가 있는 사람으로 이제 피고로 당연히 들어가야 되는데, 그러니까 회사, 그러니까 사용자를 넣을지가 좀 고민이 많이 되실 거예요. 일반적으로 이제 사용자 책임을 물을 수 있기 때문에 사용자가 관리감독 책임을 제대로 못한 거거든요. 왜냐면 직장 내 괴롭힘 관련해서는 사용자가 예방할 의무가 있고 근로계약을 체결한 이후부터 안전배려 의무나 이런 것들이 자동적으로 발생을 하기 때문에 그 사람이 안전하게 회사를 다닐 수 있게끔 사용자는 해야 되는데 이걸 제대로 못한 것이죠. 그렇기 때문에 가해자뿐만 아니라 회사도 사용자 책임이 있고, 그리고 안전배려 의무를 제대로 하지 못했다라는 부분에서 채무를 이행하지 않았다, 이런 내용으로 해서 둘 다 넣어가지고 손해배상 청구가 가능합니다.
이렇게 되면 일반적으로는 직접적으로 행위를 한 가해자와 사용자 이렇게 두 명을 공동으로 피고로 이제 넣게 되는데요. 서로 연대해서 피해자에게 이제 위자료를 내라고 소송을 제기하게 됩니다. 그래서 회사를 상대로 사실 소송을 거는 거는 쉽지 않은 일이기 때문에 전략적인 고민을 조금 더 많이 해야 하는 부분입니다.
오늘은 이제 직장 내 괴롭힘 발생 이후에 가해자나 아니면은 이제 관리감독 책임을 제대로 못한 회사를 상대로 손해배상이 이제 인정될 수 있는지, 그리고 금액이 보통 어느 정도 인정되는지에 대해서 조금 살펴보았습니다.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다음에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